Sitting by the window, sunlight pours in, sipping on a warm cup of tea. Soft melody, slow morning air. I love this moment so much. A breeze whispers beyond the glass, jazz tunes play.
이거 먹어볼래?
응.
뭔 줄 알고.
뭐든지. 우리
와, 색깔 좀 봐. 먹어봐.
그냥 그걸 먹으라고?
응. 왠지 맛없을 것 같아. 요즘 유행이야, 이렇게 먹는 거. 간 해독에 좋대.
레몬이랑?
응.
숟가락 한 스푼 정도 아니야? 이거 너무 많은 거 아니야?
한 스푼씩 넣었어. 그래? 이거 먹을만한데? 오, 이 올리브유 괜찮다.
아니야. 아니, 너무 좋은데 올리브유만 따로 먹어봐야지 올리브 맛을 알지.
따로 먹어볼까?
아니, 잠깐.
어. 어, 초당옥수수 나왔어?
응.
서울시 가야지.
손 안 씻어. 어떤 걸 준비해?
짜잔. 이것 봐, 옥수수야.
안 먹어.
맛있지? 오늘 유치원에서 뭐 했어?
영국 갔어. <laughs>
아니, 신상이라 한번 사와봤어. 맛없게 생겼어.
<laughs> 맛있게 생겼는데 왜? 좀 따뜻할 때 먹어볼래? 따뜻하네. 나쁘지 않은데?
밥 맛있지?
아, 진짜 맛있다. 다른데?
엄마 미술 스쿨 맛있겠지? 미술 스쿨 맛.
있어. 여기야. 응.
뭐야 이게?
아빠 저, 아이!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, 아줌마.
이거 옥수수 숲이 뭐야, 뭐야?
맛있네. 초당 옥수수
음.
오늘 기분 괜찮았어?
응?
오늘 기분 괜찮았냐고.
아, 음.
뭐 별로 안 질려? 여러 번 먹었잖아. 질려? 그래?
맛있긴 한데 질려.
이제 그만할까?
진짜 치킨 만들어주면 안 돼?
아니야.
약간 프라이드.
아니야,
채워달라고?
아, 올라. 아니야, 미안, 올라.
응.
어, 이쁘네. 누가 사줬어?
엄마잖아.
응, 그래, 갔다 와.
응.
오케이. 어.
라고 표현하지 않아야 돼.
됐습니다.
잘 먹어요.
잘 구웠어.
이런 거 어때?
음.
맛있다. 이거 맛있지?
너무 맛있어. 더, 더.
더?
음.
아, 너무 많아.
아니야, 오늘 받았어, 어제?
아니, 몰라, 기억 안 나. 새 거야, 새 거야.
자, 견과류 이렇게 빵에 넣어있는 거 별로 안 좋아하지 않아?
나쁘지 않아. 근데 나는 그냥 흰빵이 맛있는 것 같아.
쌀이 들어갔나? 되게 난 좋은데? 나는 바삭하게 구웠나 보다.
호밀이야, 호밀.
오늘 급식이 진짜 맛없었어.
음식이 맛이 없어.
오늘만 맛없어. 오늘만. 아니 어제는 엄청 맛있었는데 오늘은.
김치찌개 맛있다, 그치?
응.
밥 더 있어? 아, 너무 맛있다. 너무 맛있어.
일로 와. 먹는 거야, 알았어? 응.
No, now. Yeah.
불고기 만두 전골. 뭔가
뭔가 실수를 했지.
고기 두껍게 썰었어도 이렇게 될 것 같지 않은데.
맛이 이러지 않았어, 지금까지. 진짜 맛있어. 먹어볼래? 진짜 맛있어. 어때? 맛있지? 맛있는 거니까.
많이 맛있어.
맛없으면 안 먹어도 돼.
Easier after the trial, but now everybody's so happy.
왜 그래? 왜 서 있어?
I just haven't found the right time.